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돌아온 LOL 서프라이즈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짜자자잔 올스타 B.B 2탄을 가지고 왔는데요. 저번에는 야구팀이었는데 이번에는 축구팀이에요. 축구공 모양이에요. 와우, 신기하죠? 여러분 여기 보면은 <laughs> 여기는 분홍팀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블루, 파랑팀이 있는데요. 누가 이길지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면 <laughs> 사랑이는 이 분홍색 팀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렇게 8가지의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오, 자, 과연 어떤 응원팀인지 궁금하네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오랜만에 또 사랑이가 LOL 서프라이즈 올스타 B.B.
찍. 진짜 오랜만에 까죠.
네.
<laughs> 축구팀.
축구팀이에요, 축구팀. 자, 첫 번째는 또 비밀의 메시지가 있을 것 같은데.
오, 노란색 크레파스랑 분홍색 카드가 있네요.
짜잔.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와, 이것도 모양이 하얀색이면서 살짝 축구공 모양이에요.
계란 까듯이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있는데요.
예. 이렇게 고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와, 이것도 축구공 모양이에요.
고리. 축구공 모양의 고리. 네, 고리가 나왔고요.
신기하죠?
네.
자, 어떤 친구들이 나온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과연 올스타 B.B 이런 친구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있어요. 와우, 멋있어요.
네.
일단 이게 뭘지 너무 궁금해요.
자,
잘 뭔지 모르겠지만 카드 같거든요.
카드. 예전에 깔 때도 야구팀에도 카드가 있었어요.
아, 친구들 나오는 건가 봐요.
짜잔.
짜잔!
자, 두 번째 뭘까요? 두 번째?
서프라이즈, 신발!
아, 두 번째는,
이런 민트민트한 신발이 나왔어요.
자, 세 번째는 깃발이 나왔습니다. 깃발.
깃발 나왔고요.
네. 깃발. 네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네 번째는 짜잔!
짜자자자. 머리띠.
머리띠.
자,
이거는 옷일까요? 헉, 완전 예뻐!
뭐예요?
물병!
LOL은 물병이죠. 근데 물병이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여러분.
더 예뻐져요.
다음
짜잔!
옷이 나왔습니다.
옷! 옷이 나왔어요.
아. <laughs> 자, 이렇게 옷이 나왔고요.
예쁘네요. 그리고 마지막 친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 아까 사진으로 봤는데요. 카드에서 봤는데요.
짜란!
하나, 둘, 셋. 짜자자잔.
짜잔!
오, 이쁘네요, 여러분.
예쁘죠? 짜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입니다. 자, 그러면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짜잔! 팬시 완성!
<laughs> 자, 팬시 이뻐요. 자, 축구공 위에 올라가 봐야죠.
네.
팬시가 올라갔습니다.
짜잔! 예쁘죠?
오, 이 손잡이도 참 이쁜데요?
와.
축구공 있고.
이거 되게 예쁘죠? 그래서 얘를 여기 안에 넣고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빠 이번엔 블루팀 주세요!
짜잔. 자, 두 번째는 블루팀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블루팀! 블루팀도 역시 8가지의 서프라이즈가 있네요.
네. 네. 첫 번째는 비밀 메시지.
어? 파란색 공 플러스 손?
와, 근데 와우!
좀 달라요.
이거는 하얀색 축구공.
완전 하얗고 얘는 살짝 뭐랄까 펄이 좀 있어요.
네. 펄 있어요. 달라요. 케이스가.
열어볼게요.
좋아요.
자, 열어볼까요?
보니까 이렇게 파란색.
손잡이가 다르네. 자, 궁금합니다. 카드 속에 주인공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여러분들이 먼저 봐요. 짜잔!
누굴까요? 킥스! 킥스 친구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 뭡니까?
신발!
자, 첫 번째는 짜잔!
자, 세 번째는 좀 이게 묵직해요.
자, 짜잔!
묵직해요.
묵직해요? 이건 뭘까요, 여러분?
네.
뭔데요?
축구공.
축구공 들고 있네. 축구공! 자, 다음 뭘까요?
물병이지 않을까 싶은데, 우와, 이거 에너지 음료 같아.
오, 뭐야? 진짜 그런데? 파워에이드!
파워에이드. <laughs> 찌찌봉.
<laughs> 자, 다음 뭐가 될까? 뭐요?
짜잔! 트로피!
자, 다음은 옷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옷인데 완전 예뻐요.
뭐예요? 옷이 나왔고요. 다음 뭘까요?
신발? 아니, 신발 나왔는데? 아, 머리띠.
머리띠.
요렇게.
짜잔! 이제 오늘 주인공 킥스 만나볼까요?
킥.
자, 열어주세요. 자, 오늘 주인공!
<gasps> 머리 봐.
어머! 왜요?
머리.
짜잔! 머리 이쁘게 땄다, 야.
예쁘죠? 완전 예뻐.
<laughs> 자, 그럼 우리 킥스인데요. 킥스도 빨리 옷을 좀 입혀주세요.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축구공을 손에 끼워주면 짜잔!
킥스!
킥스가 되게 예쁘게 완성이 됐는데요.
네.
리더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축구공 위로 올라가야죠. 자기 자리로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딱 올라가면 이쁘다.
자, 꽂아주면 멋있죠?
예.
짜잔!
짜잔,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오, 여러분, 이번에 분홍색 팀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자, 세 번째 친구. 자, 열어볼게요. 자, 분홍색 팀입니다, 여러분. 뭐예요?
비밀의 메시지가 아까랑 똑같아.
아, 아까랑 똑같아요. 이거 좀, 아, 과연 누가 나올까요?
잠깐, 근데 얘 분홍팀이잖아.
자, 세 번째 친구입니다. 짜잔! 오!
얘는 분홍색인데요?
와, 달라요, 여러분. 자, 오늘 만날 친구입니다.
짜잔!
이쁜 친구예요. Princess 공주예요, 공주.
Princess?
첫 번째 뭘까요?
오!
짜잔, 와우.
오, so cute cute한 신발이 나왔어요.
와, 두 번째.
두 번째!
짜잔.
요거는 살짝 팔찌 같은 느낌이에요.
팔찌, 아대 같은 거.
네. 네.
네. 세 번째는 뭘까요?
어머!
짜잔. 오, 뭐예요?
이게 물병인데 살짝 빨간 약처럼 보이는데?
다음 열어볼까요? 짜잔.
아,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공이 나왔는데 이건 분홍색 공이네요.
아! 공이 나왔네요. 축구공. 다음은 짜잔.
옷! 헉, 너무 예쁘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자, 이제 만나봐야겠죠? Princess. 짜자자잔.
와우!
짜잔.
완전 예뻐요.
이쁘네. 이뻐, 이뻐, 이뻐.
완전 예뻐요.
와우.
빨리 옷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 있는 의상을 한번 입어볼게요. 자, 세 번째 친구는 Princess, Sweet Princess.
자, 이제 이 축구공만 끼워주면 짜잔!
오, Princess! <laughs>
Princess 공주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엄청 예쁘죠?
자, 우리 친구의 축구공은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분홍색 이렇게
아, 이 친구도 상당히 이쁘네, 이쁘네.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오. 자, 이제 네 번째, 짜잔!
어? 축구공이 굴러오네? <laughs>
굴러오네요. 자, 네 번째 공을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이런 파란색 모자를 쓴 보이랑 마술 모자에 들어있는 토끼.
자, 네 번째 친구 만나봅니다.
달걀 깨듯이 짜잔 나왔습니다. 네 번째 친구 고리가 민트예요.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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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민트.
자, 그럼 이 카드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각에 이쁠 것 같아.
이쁠 것 같아요?
원래 마지막이 주인공이잖아.
자, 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자, 첫 번째 뭔가요?
투루투루투루투루투루. 어?
아!
아, 이건 손목 보호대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바바바바 뭔가요?
신발인데 되게 두꺼워요.
아, 신발이 좀 크네요. 그쵸? 아대와 신발 나왔고요.
자, 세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짜잔! 세 번째는 물병.
<gasps> 물병이 이렇게 수도 있.
아, 텀블러. 짜잔! 다음은 의상.
이런 옷인데요.
네.
살짝 치마가 있고 여긴 바지가 있어요. 자, 좀
이게 팀 의상은 똑같잖아요. 그쵸? 자, 과연 이건 뭘까요, 여러분?
이번에 축구공은 아닌 것 같아요.
묵직해요. 빠바바밤. 짜잔!
짜잔, 가방.
자, 이렇게 가방이 나왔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 터치다운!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자, 터치다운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짜자자잔!
와우, 터치다운! 머리가 되게 화려해.
<laughs> 자, 터치다운입니다. 짜잔!
짜잔.
오, 자, 터치다운.
왠지 미국에서 왔을 느낌? 옷을 입혀주겠습니다.
자, 터치다운 옷 입혀주세요. 자, 터치다운도 옷을 입으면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 여러분. 그쵸?
저는 이런 반팔이 입히기가 좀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요.
이렇게 팔찌도 껴주고 이렇게 가방도 매주면 짜잔!
네.
완성! 터치다운!
터치다운! 아, 주장 같아.
오, 멋있어요, 되게.
에? <laughs>
가방도 크고요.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데? 이쁘네요.
자, 여기에 세워주겠습니다.
자, 올라갈까요? 짜자자잔.
짜잔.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과 올스타 B.B 축구팀을 만나보았는데요. 여러분 친구들도 너무 개성있게 다 예뻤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만나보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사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